피우. 오케이! 이틀 만에 재왔어! 좋아. 제발. 갑시다. 여기에서 저는 레전드를 노리고 있고요. 여기서 바라는 선수는 지금 바르셀로나 선수가 한 명이 딱 부족해요. 지금 제가 여기서 비달이 나와도 괜찮고요. 어, 비달이 나와도 괜찮고, 아니면 피구 혹은 이제 크루이프가 나와도 괜찮아요. 셋 중에 하나? 아니, 셋 중에 하나만 나오면 바르셀로나 단일 스쿼드가 다 나옵니다. 컨텐츠 성공이죠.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발 위닝 신이시여, 저에게 좋은 선수를 주십시오. 바르셀로나의 수호신이시여, 저에게 바르셀로나 선수를 저에게 하나만 주십시오. 제발, 제발 갑시다. 피웅 삐웅 빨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 삥.
너는 첫 판부터 장난질이냐?
자, 피웅. 오케이! 이틀 만에 재왔어! 좋아. 제발. 골드야. 아, 블랙볼이야. 일단 블랙볼이고. 크루이프다. 끝! 크루이프! 아, 크루이프! 빠빠빠, 빠빠빠, 빠빠빠빠빠, 빠빠빠, 빠빠빠, 빠빠빠빠빠. 이틀 만에 크루이프. 빠빠빠빠빠. 오케이. 오케이! 역시 쪼알라의 똥손과는 차원, 근본적으로, 쪼알라의 똥손이랑은 근본적으로 차원이 다릅니다, 여러분. 쪼알라의 똥손이랑은 근본적으로 차원이 달라요, 여러분. 끝났다. 혹시나 해서 기프트카드 십만 원 충전해놨는데, 어우, 다행이다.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바르셀로나 신이시여. 바르셀로나 신이시여. 감사합니다. 크루이프를 만렙을 찍어줘야지. 아, 아, 크루이프 무조건이지. 아, 크루이프 무조건입니다. 됐어. 좋았어. 에프씨 바르셀로나. 어, 안 그래도 딱 바르셀로나 딱 이게 딱 세팅이 돼 있네. 자, 그리즈만을, 아, 이 그리즈만 아니잖아. 어디 지금 족보도 없는 그리즈만이 옆에 있으면 껴있어, 지금. 어디 지금 족보도 없는 그리즈만이 껴있어. 나와. 아, 크루이프까지. 와.
와, 바르셀로나다. 바르셀로나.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에서 이제 바꿔야죠. 스페인의 에프씨 바르셀로나. 와, 드디어 이제 서브 엔트리도 기왕이면 라리가로 갈게요. 아니면 바르셀로나 출신으로 갈까? 바르셀로나 출신들, 그래, 그러자. 바르셀로나 출신들로 가자. 어, 네이마르. 네이마르. 중미? 중미티하고. 아르투르 없어요. 제가 아르투르가 없어요. 제가 아르투르가 있었다고요? 아, 진짜로? 아, 여기 있네. 아, 아르투르 있네, 진짜. 아, 씨. 아르투르 블랙으로 바뀌어서 아르투르 없는 줄 알았는데 있었구나. 크루이프 괜히 뽑았어. 아, 씨. 아, 여기 있었네. 씨. 이렇게, 이렇게 위에 네 명은 바르셀로나, 여기 나머지는 그냥 기타 등등. 얘가 또 바르셀로나 출신이다, 이 말이죠. 얘가 바르셀로나 출신이다. 그러면은 골키퍼 대치라고로 들어가고, 그러면 두 명만 딱 채우면 되네. 피르포까지. 자, 와, 이제 하나, 딱 한 명이네, 한 명, 진짜. 와, 씨. 와, 바르셀로나. 이렇게 이제 되었네요. 아, 사천 되는구나, 딱. 바르셀로나 come on! 와, 이거 찐 바르셀로나, 찐 바르셀로나, 이제 진짜. 저번에 맨유랑 좀 다르다. 진짜 찐 바르셀로나, 진짜. 갑시다, 이제. 할 수 있다. 그렇지. 이게 메시다! 이것이 메시! 리오넬 메시! 아, 좋아. 이게 메시지. 아주 좋았다. 그렇지! 됐다! 이야, 됐다! 좋았어. 와, 크루이프 골 넣었다. 드디어 데뷔골을 넣은 크루이프입니다. 요한 크루이프! 와, 와, 전설들. 그리즈만, 메시, 그 다음에, 그 다음에 누구냐, 호나우지뉴, 크루이프. 와, 기가 막히네. 그렇지. 역시 메시. 뺐고, 그렇지. 호나우지 좋았어. 메시. 메시가 위에 있으면은 이렇게 스루 패스가 된단 말이지. 좋았어. 이게, 이게 바로 메시를 제가 이 게임에서 선호하는 이유. 아우, 진짜.
으! Come on! 역시 메시.
전설의 출현.
아무거나 해. 상관없어. 오케이, 걸렸다.
에그버거로 돈 주게.
걸렸지. 메시는 걸리는 순간 그냥 끝장이죠, 그냥. 메시한테는 그냥 주는 순간 one shot one kill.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메시에게 자비는 없습니다.